여러분, 수건에서 나는 쉰내. 이거 한번 맡아보면 진짜 기분 확 상하죠? 세탁기를 백 번 돌려도 절대 안 빠지는 그 냄새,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오늘 단돈 몇백 원짜리 비법으로 그 지긋지긋한 냄새를 뿌리째 없애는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수건장에 있던 모든 수건이 새 것처럼 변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장수합니다. 사실 이 쉰내의 정체는 단순한 냄새가 아닙니다. 수건 속에 자리 잡은 곰팡이와 세균이 만들어내는 독특한 악취인데요. 수건은 땀, 피지, 습기를 오래 머금고 있기 때문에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 특히 욕실처럼 습한 공간에서 잘 말리지 않으면 수건 속 곰팡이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그 결과가 바로 쉰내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뭘까요? 정답은 바로 백식초입니다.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은 약한 산성 물질로 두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곰팡이와 세균의 세포벽을 무너뜨려 살균작용을 합니다. 둘째, 세균이 만들어내는 알칼리성 냄새 성분을 중화시켜 악취를 제거하죠. 미국 환경보호청 이피에이에서도 식초는 곰팡이 제거와 살균 효과가 있는 천연 소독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즉, 수건 속에 뿌리내린 냄새의 근본 원인을 과학적으로 제거하는 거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세탁기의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 섬유 유연제 대신 종이컵 한 컵 분량의 백식초를 넣어주세요. 식초가 수건 깊숙한 곳까지 스며들면서 곰팡이를 분해하고 묵은 땀 성분까지 녹여줍니다. 놀랍게도 섬유 유연제보다 수건이 더 부드럽게 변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 아무리 잘 빨아도 말리는 과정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냄새는 다시 돌아옵니다. 햇볕에 바짝 말려주세요. 햇볕의 자외선 유브이는 강력한 살균 효과를 가지고 있고 완전 건조가 되어야 세균이 재번식하지 않거든요. 정리해보면 일. 쉰내의 원인은 곰팡이와 세균. 이. 백식초 속 아세트산이 살균과 탈취 역할. 삼. 헹굼 단계에서 식초 한 컵. 사. 마지막은 햇볕에 바짝 건조. 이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바로 실험해보세요. 세탁기를 돌리고 수건을 꺼냈을 때 그 상쾌한 향기에 분명 깜짝 놀라실 겁니다.